S&P 오백에 십 년 장기 투자했는데 은행 적금보다 수익률이 낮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실제로 과거 데이터상 전체 기간의 십칠 퍼센트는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내 친구는 안전하게 적금을 넣었고 저는 미국 일 등 주식의 미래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십 년 뒤 제 계좌는 처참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S&P 오백에 그냥 묻어두면 무조건 부자가 된다 는 막연한 환상을 가지고 투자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시장의 거대한 변동성 앞에서 원칙 없이 흔들리다 결국 실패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왜 S&P 오백 장기 투자가 실패할 수 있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S&P 오백으로 반드시 성공하는 세 가지 현실적인 전략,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치명적인 실수 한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 십 년 투자의 배신입니다. 한 분석 자료에 따르면 S&P 오백에 십 년을 묻어뒀을 때 최종 수익률이 마이너스였던 기간이 전체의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원금 손실은 아니지만 십 년간 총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돼서 연 사 퍼센트짜리 적금만도 못했던 기간도 팔 점 육 퍼센트나 존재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아이티 붐의 열기가 세상을 뒤덮던 시절이었습니다. 이제 막 대리가 된 김민준 씨는 희망에 부풀어 목돈을 S&P 오백 이티에프에 넣었습니다. 그의 동기 박성진 씨는 나는 그런 거 잘 몰라 라며 묵묵히 은행 적금 통장을 만들었죠. 하지만 김 대리의 기대는 곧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닷컴 버블의 거품이 꺼지고 이천팔 년에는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지는 소리가 뉴욕에서부터 들려왔습니다. 십 년 뒤인 이천구 년 삼월 김 대리의 계좌에는 원금이 반토막 난 끔찍한 숫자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 사이 박주임의 적금 통장은 단 한 번의 후퇴 없이 꾸준히 불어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김 대리의 실패가 단순히 운이 나빴던 걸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몰빵, 과 타이밍 의 함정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은퇴 자금 전부를 S&P 오백에 넣었다가 닷컴 버블로 생활고를 겪었던 한 은퇴자의 사례도 똑같은 것을 증명합니다. 시장의 가장 뜨거운 꼭대기에서 가진 돈 전부를 한 번에 넣는 거치식 몰빵 투자. 이것은 투자가 아니라 사실상 홀짝을 맞추는 도박에 가깝습니다. 투자의 성패가 전적으로 내가 돈을 넣은 그날 의 운에 달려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S&P 오백 투자의 어두운 현실과 실패의 원인을 살펴봤습니다.
아마 마음이 좀 무거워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모든 함정을 피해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희망과 해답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기 존 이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역사상 최악의 인간지표 였습니다. 그의 투자 타이밍은 소름이 돋을 정도였죠. 그는 평생 딱 네 번 투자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먼데이 직전, 이천 년 닷컴 버블 직전, 이천칠 년 금융위기 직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직전이었습니다. 매번 그가 전 재산을 쏟아붓자마자 시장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씩 폭포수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하나의 원칙을 지켰습니다. 절대 팔지 않고 버틴다. 수십 년 뒤 모두가 비웃었던 그의 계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백사만 달러. 그는 백만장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존의 성공 비결은 시장을 예측하는 천재적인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폭락의 공포 속에서 모든 것을 팔아버리고 싶은 인간의 본능을 이겨낸 시간과 인내심 이었습니다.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계좌가 반토막 났을 때 당장 필요한 자녀 학자금 때문에 밤잠을 설치면서도 끝까지 팔지 않고 버텨 은퇴 시점에 웃을 수 있었던 우리 주변의 또 다른 가장 김준호 씨의 이야기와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십 년을 반드시 성공으로 이끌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투자 기간을 십오 년 이상으로 늘리십시오. 아까 십 년 투자가 실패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투자 기간을 십오 년 이상으로 늘렸을 때 원금 손실이 발생했던 구간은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S and P 오백의 십 년 연평균 수익률은 약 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강력한 복리 효과를 손실 위험 없이 온전히 누리기 위한 통계적 마지노선이 바로 십오 년 이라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원칙, 타이밍을 이기는 유일한 무기, 적립식 투자를 실행하십시오. 매달 월급날 같은 금액을 기계적으로 사 모으는 겁니다. 이는 주가가 쌀 때는 더 많은 주식을, 비쌀 때는 더 적은 주식을 사게 만들어 평균 매입 단가를 마법처럼 낮춰줍니다. 최악의 투자자 존 이 백사만 달러를 벌었죠? 만약 그가 같은 돈을 매월 나눠서 적립식으로 투자했다면 그의 자산은 이백팔만 달러, 정확히 두 배가 되었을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의 변덕을 이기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원칙, 안정적인 현금 흐름. 자산을 반드시 함께 가져가십시오. S&P 오백에 백 퍼센트 몰빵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특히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칠십 대가 되어 인지능력이 떨어졌을 때 매일 요동치는 계좌를 보며 악에 매수, 매도를 판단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우량 배당주 이티에프나 연금저축, 아이알피 같은 절세 계좌로 구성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돈은 하락장에서 더 사도 괜찮다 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노후에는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매달 꺼내 쓸 수 있는 든든한 월급이 되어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S&P 오백은 만능이 아니라는 현실을 똑바로 보고 십오 년 이상의 시간, 기계적인 적립식 투자, 그리고 안정자산과의 균형 이라는 세 가지 원칙으로 그 변동성을 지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 년 뒤 친구의 적금 통장을 부러워하는 김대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최악의 상황에서도 원칙을 지켜 백만장자가 된 존이 될 것인가. 그 선택은 바로 오늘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장 증권사 앱을 열어 S&P 오백 이티에프 부 한 주를 매수하고 다음 달 월급날부터 매월 십만 원이라도 좋으니 자동이체를 설정해 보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십 년 뒤를 바꿀 가장 위대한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십 년 후 투자 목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하며 서로의 다짐을 응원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돈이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기를 바라며 부자의 서재였습니다.